딸기를 딸기를 사면 되겠지?
네, 딸기 좋아.
어, 엄마 딸기 좋아하셔?
어, 딸기로 진짜 맛있어요, 요즘.
그냥 좀 알이 좀 큰 걸 사야 되지 않을까?
생각에는.
어. 맛이 없으면 백 퍼센트 교환 환불해드린대. 그럼 무조건 맛있다는 뜻 아닐까? 한번 먹어보자. 우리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이거.
음, 그럼. 여기도 맞지? 오케이, 맞아요. <laughs> 만약에 잘못, 잘못 왔으면 진짜 장비할 것 같아요. 갑시다.
와, 맛있는 냄새. 오.
벌써 냄새 좋은데?
어. 안녕하세요.
안녕, 자기.
안녕하세요.
아이고.
비싼 딸기를 왜 사와?
아이고, 네.
딸기 철이잖아.
아이고.
딸기 맛있잖아요.
크다. 하나만 먹어도 배부르겠네, 얼른 가다.
킹, 킹스베리 딸기예요.
아, 그래. 아, 진짜.
그 왕, 왕처럼 <laughs> 맞아.
왕킹이야. <laughs> 어, 그래.
왕 딸기예요.
와, 뭐야?
그거. 오늘 직등이야.
와, 너무 맛있어 보여요.
아니 엄마 너무 뭘 너무 뭘 많이 하시는데요?
한 것도 없어요.
이거는 뭐 이거 여기까지 하지 마.
아, 다 먹어보려고 온 김에.
아니 다 먹을 수 있겠어?
어, 다 먹을 수 있어.
그래요.
그래, 여섯 사람이 먹을 수 있어.
와, 자기 오늘 오늘 살 좀 쪄서 쪄서 가겠는데 자기 오늘
오.
배 많이 비워왔지?
어, 당연하죠, 당연하죠.
어.
잡, 잡채산도 있고 김치산도 있어요.
<laughs> 그니까 뭐더라, 돈가스 하지 마 엄마. 맞아 엄마 돈가스는 아 또 이미 기름 기름 올라간다 저거. <laughs>
시간이 많이 걸리고
저 드셔 드셔 먹고 싶으면 드셔.
어, 예. 감사합니다. 그냥 한 입, 한 입 먹어야죠. 음, 음. 잘 먹었습니다.
그래, 칼 많이 먹어.
<laughs> 수고 말고.
엄마는 말릴 수 없구만.
음, 음. 어, 근데 이제 진짜 맛있어요. 잘, 잘 익었어요.
적당히 잘 익었다.
엄마?
빵 하나 드시죠.
음.
아니 같이 먹자니까. 지금 여러분 갈비에다가 돈가스까지 <laughs> 사람은 여섯 명인데.
음. 음식 진짜 많아요. 그리고 너무, 그걸 너무 맛있어 보여요.
너무 좋아. 음.
기둥을 하나 뽑았단다, 엄마가. 음,
난 서량을 먹어봤는데.
음,
달다.
달아요?
음, 생각보다 다네.
엄, 음, 엄청 달아요.
이게 우리나라 딸기가 좀 그런데
심심할 줄 알았지만 괜찮하네.
음.
외국 품종 로열티를 많이 줘.
음,
음.
이게.
음.
아따, 우리 문 여사 대충 안 하시구만.
네.
이제 앉아서 같이 드시게 엄마 제발.
네, 네, 네.
와, 맛있겠다 진짜.
와, 너무 맛있어 보여요.
옷 하니까 오늘 카리나가 오늘 새로 산 가디건인데 어때요?
오, 이쁘다.
감사합니다.
야, 이거, 이건 가디건이라 안 굴잖아.
사이에 응?
가디건이라 가니?
아, 이거 뭐라 그래요 이거는?
윗도리?
<laughs>
상의? 집들이에 오셔서 감사합니다.
여기 할까?
어,
아,
카리도 많이 먹어.
손님 보답하는 거 어때서?
네.
그,
갈비 진짜 맛있어요.
뭐, 뭐,
그래, 많이 먹어, 그래.
독일 갈비라 맛있나 보다.
아니요, 엘에이 가겠네.
네.
<laughs>
술 취했어. 네 외삼촌.
저만이, 저만이 미,
전설의 어록 그 누구냐, 그 이름 뭐지 너 칼도마? <laughs> 카리나한테.
그래서 살짝 배부른데?
야, 안돼, 지금 음식 이렇게, 이렇게 많은데.
술 취했구만 벌써.
저 약해지지 마, 약해지지 마. 시어머니가 이렇게 음식 많이 해주는데.
내 소주도 넣어라.
<laughs>
와, 너무 맛있어요.
소주.
그래, 천천히 많이 먹어.
음.
그거 아니고.
네. 오, 이 차, 이 차, 이 차.
추가요. 뭘 추가를 줘요.
와, 여기까지.
이 설탕, 이렇게 싸는 순간 비싸져.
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어요? 음.
저 친구가 보낸 거야, 이거.
Sweet potato? 고구마?
우리 오빠야.
영어로.
뭐, 뭐 들라고 그 영어를 하려고
아니야?
오빠 자꾸 영어를 쓰고 그래.
그럴까?
아, 근데 삼촌 가까웠어요. Sweet potato. 단 감자.
Sweet, sweet이 아니라 sweet
수입.
<laughs>
potato. Sweet potato.
아니, 삼촌 날라다니시네.
난 진짜 배불러. 아, 진짜 공간 하나도 없어, 이제.
<laughs> 어.
와, 나 사실 더 먹고 싶었는데, 근데 진짜 안 돼.
어.
나 못해, 이제.
자기 오늘 확대 당했는데 엄마한테. <laughs>
와, 진짜, 진짜 오랜만에 진짜.
제가 발음 조심해야 돼. 학대 아니야. 확대 당했어 자기.
확대?
어.
학대 아니야? 확.
어.
알겠어, 확대. 근데 너무 맛있었어. 진짜 엄청 맛있게 먹었어.
돌을 잡을 때 옆에 옆에 돌을 건드리면 안 돼.
오케이.
이렇게 맨 처음 하나씩 이렇게.
너무 어려운데? 옛날엔 이렇게 놀았, 놀았어?
어, 근데 이게 카펫에서 하니까 잘 안 되네. 아, 오랜만에 하니까 나 안 되네. 잘 엄마 한번 해봐.
그래?
어.
나도 오래됐는데.
응.
근데 진짜 <laughs> 술도 안 먹었네, 그러니.
<laughs>
너무 무겁지 않아요?
어머, 진짜.
아이고, 내가, 내가 보여줄게, 씹으면. 나는 어려서 얼마나 잘했는데, 이것을.
어. 그래, 여동생들이 많아서 오빠가.
그러지?
오, 잘한다.
어, 말. 음.
오,
오.
이걸 두 개씩. 이,
어.
오,
우리 잡아야 돼.
돈 빌려가는
그 다음에 삼, 삼 학년.
오.
쉽게 말해서 공을 하나 던지고 위로 바닥에 하나 잡는 거야 이렇게.
음, 음. 그, 잠깐 순간에.
또 하나 던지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. 어.
오, 너 잘한다.
음, 나쁘지 않아.
아, 이게.
마지막에 하는 게 어렵네 이게 생각보다.
깜깜하지.
<laughs> 진짜 어렵네.
와.
근데 카린 이제 이해했지? 이제 해봐.
어떻게 해?
아이,
난 진짜, 난 진짜 이해 못해. 그거 어떻게 할 수 있어요?
그러니까 이제 남친도 있고 이제 아니 잘 만나서 이제
어허? 아니, 너무 어려워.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애기 이거
내가
자기야, 공기놀이가 쉬울 줄 알았나?
야.
응.
연습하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. 오, 잘하고 있어.
오.
가죽장 거는 진짜 모르네.
<laughs>
아빠가 삼십 년 만에 이걸 했는데 이 정도 이 투박한 손으로 나이 먹고 이 정도 했으면 얼마나 잘- 얼마나 잘했겠어 내가 어려, 어렸을 때.
아유, 쏴봐. 다시 와봐. 다리가 다 이해를 못해야 돼. 얼른 와봐.
아니, 나 아빠랑 한번 붙어보고 싶은데 내가.
그래, 얼른 와봐, 자기.
어, 그거 저 저쪽 진짜 할 수 있어.
카리나, 어, 아빠 이겼다.
내가 야 이 정도.
오, 카리나, 카리나, 자, 카리나.
그래, 그 둘째 둘째부터 벌써.
아, 그냥 옆에 손에 옮겨 그냥 자기야. 어, 그렇게 해. 어.
잠시 아, 아, 아.
그 다음에 높이 던져야.
오!
오, 좋아, 좋아. 그렇지. 어. 자, 이제 세 개, 세 개 보자.
아, 오케이 오케이.
세 개는
세 개?
음. 자, 이렇게. 오, 아깝다, 아깝다.
와우!
다시, 다시, 다시.
오케이.
어, 잘해, 잘하고 있어. 오, 우와, 아깝다. 한 번 더, 한 번 더.
오케이 오케이.
진짜 쉽지가 않다.
어, got it, got it.
어, 어.
오, 좋아, 좋아. 어, 됐어, 됐어.
그리고
오케이.
어.
그렇지.
오케이.
어, 네 개 해봐.
그리고 네 개?
음.
어려서는 잘했던 것
음.
어머나.
같은데 안 된다. 어렵다, 빨리.
아유.
엄마 실력 보니까 어렸을 때도 별로 그렇게 실력이. <laughs>
아, 세 개, 세 개까지 괜찮아요. 그냥 다섯 개, 다섯 개까지 좀 어려워.
아, 해봐, 해봐. 자기야, 포기하지 마. 포기하지 마. 될 때까지 해봐.
아, 두 개. 뭔가 항상 세 개까지 할 수 있는데 그냥 자기 예쁘게 편집하면 안 돼?
엄마가 나하고 스테이지 가서
예쁘게 내가 편집해볼게, 내가 그럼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편집하고, 자, 다시 올리고, 오케이. 편집한 다음에 다 올렸어, 지금.
가온이라고.
하나 더, 하나 더.
어, 좋아, 좋아. 됐어. 오, 됐어, 자기야.
우와.
오! 아, 씨.
아, 세 개, 세 개.
땅에 많아.
아니, 다시, 다시. 오, 잠깐만. 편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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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편집.
오케이. 오케이.
자, 성공! 오, 대박.
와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우리 어려서 엄마 어려서 먹던 건데.
거기서 나고 그것이 큰 상태에서 먹은 게 안 느껴져.
뭔가 일반 쓰레기 그 봉투 같아요.
<laughs> 이런, 이런 느낌이야, 하리.
자기가 먹을 거에 일반 쓰레기 봉투라니.
아니, 그, 아니, 근데 맞,
<laughs>
십 년 만에 사왔다 엄마가.
맞지? 맞지? 색깔.
아닌데? 아닌데?
이게 먹는 거야, 이렇게.
어, 너무 신기해요.
나도 이건 처음 보는데?
아, 뭐 우리 어려서 이거 막 진짜 많이 먹었어.
진짜 테이프, 테이프 같아요.
아, 그래?
음.
여기도 일반 쓰레기 봉투 한번 먹어봐.
이게 이제 그 동네
<laughs>
와, 진짜 테이프 같아요.
음, 테이프 같은데 맛있어.
음, 음, 그런 느낌이에요.
향이 좋네.
그러니까 이런,
그런, 그런 거 당연히 독일에서도 있었어요.
나는 그냥 막 그렇게 막
그러니까 우리가 어렸을 때 학교 앞에서 문방구라고 막 이런 이런 약간 이게 어렸을 때 우리가 불량식품이라 했었거든.
언제?
음,
근데 막 따지고 보면 뭐 얼마나 불량식품이야 이게? 사실 아니야. 콜레스테롤, 지방, 탄수화물, 나트륨 뭐 얼마 들어있지도 않아.
간장 나오고 그 정도야.
그러니까 이게 어렸을 때 막 백 원씩이었거든. 그러니까 엄마한테 용돈 막 오백 원씩 받아가지고 이거 다섯 개씩 사 먹고 그랬지.
뭐지? 와.
어, 음, 먹어봐.
생각에 먹어본 적인 것 같아.
이주 하게 이 주, 이 주 가는 이 주.
뭔가 라면 같아요.
음, 약간 그런 맛, 약간.
이야기 이야기하고.
엄마 오늘 카리나가 엄마 집에 와가지고
침대 얘기가 좀.
음.
확대당했는데 엄마한테.
<laughs>
<laughs> 어, 진짜 맞아. 확대.
이게 식기 세척기용 세제야.
정확하니.
엄마 이거 언제적 써도 되는 거 맞아?
차라리 모르는 소리.
공삼 년도 십이월 구일까지 아니야 이거?
아, 유효기간 있냐, 세제도?
아, 당연히 있지.
아, 그래.
그래서 내가
<laughs> 그럼 사야 돼, 사.
아, 오늘은 그냥 설거지 해야겠다.
어. 고맙다고 하네.
어, 아니에요. 저희가 감사해요. 진짜 정말 잘 먹었어요.
<laughs> 그래.
어, 너무 잘 먹었어 엄마. 진짜 음식 웨이브였어.
자주 와.
<laughs>
아, 만약에 얘기하지.
이천십구 년도잖아. 그러면
자주 와.
엄마 우리 갈랍니다 그러면.
벌써 육 년
응.
네, 저희가 갑니다.
코로나 이후에.
그건 너무 오래됐지.
<laughs> 아주 보기 좋은 사이군요.
카리나 잘 가.
아, 저기,
그래, 갔다가 이제 사월달에 한번 보자.
네, 또 봬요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, 사월달에.
갈게요. 네.
네, 갈게요.
예, 가세요.
야, 우리도 엄마 이럴 때가 오는구나.
그래, 아이고.
이제 부모님 댁에 오는 것도 가까이 사는데도. <laughs> 아, 카- 카리나 이럴 때 한국 사람들은 어, 엄마 나오지 마, 나오지 마, 나오지 마세요.
아니, 나오지 마세요.
갈게.
응, 고마워.
가세요.
아, 또 연락할게.
어.
아니 근데 진짜 뭔가 느낌이 약간 이상했어.
네.
식사를 하고 우리는 우리 집으로 다시 돌아갔잖아.
음, 그러네.
어, 약간 어, 가족끼리 즐거운 시간 보내는 게 최고야.
Cigarettes on the table,
어, 진짜.
음, 그거 맞아.
dirty plates on the stove. I don't know if you know where to start, but I know where you'd like to be.